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지하신 휴대폰은 무음 또는 진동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참 좋죠, 그쵸? 제 눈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고 계신데 목소리가 몇 분밖에 들리지 않네요. 오늘 참 날씨가 좋죠? 네, 감사합니다. 아마도 우리 한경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날씨가 이렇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 의미로 다 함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한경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 자리를 채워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언제나 필소굿한 MC 아나운서 강필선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주한경 제50주년 창립기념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진행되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다음은 기념사 순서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순서는 회사 연혁 소개가 있겠습니다. 우리 한경이 지금까지 달려온 길이 굉장히 다사다난했죠. 다양한 일도 있었고 이렇게 큰 성장을 했습니다. 오늘 이 한경의 영상을 보시고 다시 한번 애사심을 키워보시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모범사원 및 장기 근속자 표창이 진행되겠습니다. 먼저 모범사원에 대한 표창이 있겠습니다. 호명하신 분들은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총 5분의 장기 근속자 표창이 있었습니다. 자, 앞에 보시고 지금도 보니까 저 뒤에 보시면 굉장히 카메라가 많이 켜져 있습니다. 밝게 웃으시면서 우리 한경을 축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그럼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케이크 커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분 함께 들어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행운권 추첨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사하고 계신 분들은 자유롭게 식사하시면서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분 좋으신가요? 자, 기분 좋으면 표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좀 표현을 부탁드리겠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기분 좋으세요? 라고 여쭤보면은 크게 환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기분 좋으신가요?
우리 끝쪽에 우리 네, 여사님 잠깐만 자리 일어나주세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한 MC 아닙니다. 그냥 그냥 오셨으니까 지금 하신 그대로 기분 표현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방금 하셨던 거 그대로. 자, 대표로 우리 한경을 대표하는 우리 가장 과감하고 적극적인 환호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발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잘 하셨으니까 안 받아가실 거예요? 여사님, 안 받아가실 거예요? 선물 받아가셔야죠. 또 드린다니까 또 오셨어요. 네, 축하드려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뜨겁게 환호해주신 분들께도 잊지 않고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고 싶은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나 무선 에어컨 필요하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자, 오케이. 저분들 몇 번이세요? 몇 번? 7번, 7번이세요? 7번만 빼고 뽑아볼까요? 자, 7번. 자, 좋아하는 번호 있으세요?
15번.
15번 계세요? 15번? 15번. 15번. 아무도 안 계세요? 15번? 앞쪽에 계시군요. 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번호가 15번. 15번이 앞쪽에 계시고, 과연 텔레파시가 통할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